아,
야, 대범아, 너 왜 이렇게 한숨을 쉬고 있어?
왜? 아, 어떤 새끼들이 악플 달잖아.
야, 악플 그거 뭐 하루 이틀 달리냐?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야, 내가 뭘 알긴 새끼야. 나도 너잖아. 나도 김대범이야.
알아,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이 새끼 욕을 하고 지랄이야, 확 그냥, 이씨.
아이, 새끼, 뗄라 그래, 이씨. 아이, 저 승질하고는.
아, 씨.
야, 악플 다는 새끼들이 그게 제정신이냐? 길 가다 똥 싸는 새끼들하고 뭐가 달라?
알아.
네 페북에 그냥 똥 쌌다 생각하고. 야, 혼자 술 마시지 말고 한 잔 줘봐.
알았어.
따라봐.
아, 자.
아유, 새끼, 그걸 뭐라고 그렇게 한숨을 쉬고 있어. 야, 따라봐.
알았어. 아유, 씨.
자, 그러면 우리 건배하고 한잔 하자.
아, 그래, 자.
자, 그렇지. 응. 야, 아유.
아,
아, 야, 안주도 좀 줘봐라.
아, 맛있다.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유, 참 진짜.
아유, 자, 자.
야, 그 악플 쓰는 새끼들 신경 쓸 시간에 더 열심히 해.
아휴,
응?
알았어.
대범아, 지금까지 잘해왔지?
왜? 잘해왔지.
지금까지 열심히 했지?
열심히 했지. 어.
그래, 그럼 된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앞으로도 열심히 하면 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유.
고맙고 오늘 우리 끝까지 한번 가보자.
에휴. 끝까지 가보자, 씨.
야, 네가 이렇게 한숨 쉬고 있어봐. 얼굴도 크고 못생긴 놈이 씨발 더 재수없어 보여. 졸라 못생겨 보여.
새끼 뭐라는 거야, 이거, 씨.
어?
아유, 씨.
야!
진짜, 씨.
야, 이 새끼야! 나도 너랑 똑같이 생겼어. 왜 물을 뿌리고 그래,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이씨, 어이없네, 씨.
아유, 진짜, 씨. 참나. 아유.
야, 근데 술 이거밖에 없냐? 너 벌써 술 없구만.
어. 없어.
야, 오늘 끝까지 한번 가보자.
끝까지 가보자, 씨.
야, 파이팅 한번 하고,
아. 그래. 야.
편의점에 한 잔 사러 가는 거야.
야!
어때?
가자.
가서 한 잔 더 하자. 야, 빨리 따라와.
그래, 그래, 가자. 아.
술 사러 가자. 따라와.
그래, 갈게, 갈게.
파이팅!
야, 근데 너 어디로 가냐? 이 벽이야, 이 병신아.